맛있는 쿠키를 만드셨다고요?
네.
한번 보겠습니다.
이렇게 하고 이렇게 자르면 돼요.
그렇군요.
이렇게 좀 크죠? 이렇게 네모나게 하면.
맛 좀 볼까요?
네.
맛있어 보여요. 잘 먹겠습니다. 맛있어요.
이제 아이스크림 한번 먹어볼래요?
아이스크림도 먹어볼게요.
쿠키 맛있어요?
네, 딸기 맛도 나고 약간 초코 맛도, 커피 맛도 나는 것 같아요.
커피? 커피 맛?
응.
어디에서?
쿠키에서.
계속 있어.
응.
그럼 커피 한 잔
아, 네.
섞어줄게요.
네.
안에 얼음도 있어요.
아, 진짜요? 봐봐요. 얼음도 있네요. 쪽쪽이처럼 생긴 건 기분 탓인가요?
네.
잘 마실게요. 정말 맛있겠다. 잘 먹었습니다.
네.
얼마예요?
이거는 1,000원이요.
근데 지금 뭐 하시는 거죠?
이렇게 해서 팔려고요.
고맙습니다.
잊어진 거야? 아이고 내 다이아. 아이고 내 손. 가위는 보자기를 잘 수 있거든요. 이것 봐. 싹둑 싹둑 싹둑. 아! 안 돼.
가위바위보 해보자. 가위바위보. 다시 해보자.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 이건 뭐야?
비겼네. 가위바위보.
가위보. 이번엔?
싹둑 싹둑.
이보.
싹둑 싹둑.
가위보.
싹둑 싹둑.
너 왜 자꾸 가위만 내, 근데? 가위쟁이야.
<laughs> 그러면 엄마는 보자기 배불뚝이야.
시작!
Hello teacher, hello teacher, how are you? How are you? I'm fine, thank you. I'm fine, thank you. And you, and you.
아, 나 그거 해볼래. 줘봐봐. 저 찹쌀떡 하나만 사도 되나요?
<laughs> 안 돼.
<laughs>
찹쌀떡은 여기 안에 있다고.
아니에요. 찹쌀떡 여기 있잖아요. 주세요, 주세요.
<laughs> 아니, 여기 사람이야.
아, 이도가 했던 거 해봐. 너가 해봐. 찹쌀떡.
아.
아이고. <laughs>
엄마, 엄마.
괜찮네. 피 안 난다. 이도.
찹쌀떡 하나만 주세요. 이걸로요. 네요. 얼마예요?
2,000원이요.
<laughs> 2,000원이에요. 너무 싼 거 아니에요?
아.
귀여운 찹쌀떡 하나 제가 포장해 갑니다.
아.
<laughs>